안녕하세요. 저는 바닷마을 다이어리에서 치카 역을 맡은 배우 강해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영화를 본 적이 없었는데 이 작품을 하게 된 후에 영화를 봤거든요. 근데 나오신 배우분들이 너무 예쁘고 하나같이 사랑스러우시더라고요. 아, 과연 내 안에 그런 모습이 있을까 싶은 의문도 들고 해서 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봤던 것 같아요. 또 특별하게 너무 사랑스럽고 엉뚱하기도 하고 그래서 내 안에 있는 그런 모습들을 발견하는 작업도 참 의미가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제가 K 장녀라 <laughs> 치카는 막내인데 이걸 어떻게 접근할 수 있을까? 이 고민도 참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님 영화를 무척 좋아하는데 어, 그 감독님의 인터뷰에서 본인은 죽음을 다루는 것보다는 남은 자들의 이야기를 하고 싶다는 인터뷰를 하신 걸 본 적이 있어요. 이 작품에서 특히 아버지가 떠나고 남겨진 자매들이 어머니는 다르지만 진짜 가족이 되어가는 과정을 담았잖아요. 그러면서도 이들의 선택이 굉장히 의외성을 가졌는데 그것이 툭툭 아무렇지 않게 하는 선택들이어서 보는 내내 굉장히 치유와 힐링으로 저한테 다가왔던 것 같아요. 배우 캐스팅 확정을 모르고 리딩에 갔어요. 근데 굉장히 <laughs> 와, 눈이 동그래지면서 이런 배우들이 계시는구나 하면서 반갑고 벅찼고요. 리딩을 하는 걸 들었을 때는 혼자 집에서 읽었을 때와는 당연히 다르게 각자의 매력을 너무나 제 예상과 다르게 너무 뿜뿜하면서 읽어주시고 거기에 신기한 거는 모두가 하나같이 너무 따뜻했다는 거? 이 작품의 힘이 아닌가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작품에 녹아있는 사소하다면 사소한 이야기, 말하자면 죽음, 그리고 뭐 기억, 뭐 다툼, 음식 이런 것들로 하여금 보시는 분들이 그 본인의 소중함을 발견하셨으면, 각자 개개인의 소중함을 발견하셨으면 하는 마음이 들었고요. 그리고 덤으로 이 바닷마을에서 치유와 힐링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이거를 먹기는 힘, 사서 먹기는 힘들 것 같아서 잔멸치 덮밥은 저도 너무 아직 먹어본 적이 없어서 궁금하고요. 한번 보시는 분들도 도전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가족이라는 건 옆에 있어주는 것. 바닷마을 다이어리 화이팅! <laughs> 많이 보러 와주세요.